이번에는 우리가 기역부터 대입을 하면서 우리가 이 식을 만족하는지 확인해 보면 되겠죠. 기역부터 보겠습니다. 기역을 보게 되면 limit x가 영으로 가게 되면 사 적각을 절대값을 집어넣게 되면 이것은 우리가 제곱이니까 절대값은 빼겠습니다. 그냥 바로 우리가 사 엑스의 제곱이 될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곱하게 되면 저서 우리가 십육의 x의 제곱이 되어서 약분돼서 정답은 사가 나오겠습니다. 그럼 이제 기역은 현재 우리가 맞겠습니다. 자, 니은을 보겠습니다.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저것은 x제곱을 대입하는 거니까 우리가 이 엑스의 사 승 플러스 이 엑스의 제곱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저것을, 이것을 제곱하게 되면 이것은 우리가 사 엑스 사 승 플러스 팔 엑스의 삼 승 플러스 사 엑스 제곱이 되어서 x제곱을 전부 다 약분하게 되면 이것은 밑에는 우리가 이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가 되겠고요. 위에는 limit는 이제 x가 영으로 갑니다. 사 엑스의 제곱 더하기 팔 엑스 플러스 사가 되어서 우리가 영을 대입하게 되면 이분의 사가 되기 때문에 정답 우리가 이가 될 수 있습니다. 니은은 이제 탈락이고요. 이번엔 디귿을 보겠습니다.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f의 x의 제곱은 이제 우리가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사가 되겠고요. 위에는 이제 이거 전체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x의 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사, 팔 되겠고요. 이번엔 x의 제곱분의 십육이 되겠습니다. 위아래 우리가 x제곱을 곱해주게 되면 이제 이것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의 사 승분의 밑에는 사가 되겠고요. 위에는 x의 사 승 플러스 팔 엑스의 제곱이 되겠고요. 플러스 십육이 되어서 이제 영을 대입하게 되면 정답은 사분의 십육, 곧 사가 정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. 맞는 것은 기역과 디귿이 맞게 해서 정답은 삼 번 될 수 있겠습니다.